별마당 도서관에 왔어요. Billy Angel이 있어요. 오늘 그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작품을 감상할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로얄 밀크티인데요. 이렇게 티백이 실제로 들어있어요. 어머, 떨어뜨렸다. 티가 조금 더 진하게 될 때까지 잠시 동안 기다릴게요. 오늘 독백은요, 바로 스트린드베리의 꿈 연극입니다. 어, 이 작품은 국내에서도 어, 공연이 된 적이 있고요. 어, 굉장히 초현실적인 작품이에요. 그래서 작품이 쉽게 이해가 되는 그런 작품은 아닌데 그래도 시 공간도 초월하는 그런 연극입니다. 신이 이 세상에 내려와서 겪는 일들을 마치 꿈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다룬 작품이에요. 어, 밀크티 맛이 굉장히 진하고 맛있네요. 달콤해요. 그리고 로얄 밀크티인데요. 어, 향이 되게 어, 강하네요. 연극의 등장인물을 소개하자면요. 오늘 제가 읽어드릴 이 인드라의 딸 아그네스 역할은요. 신의 딸로 지구에 내려와 사람들의 삶을 경험하며 관찰한 뒤 하늘로 돌아간다. 네, 인드라의 딸은 이런 역할입니다. 어, 이 세상에 왔을 때 마냥 행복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인간의 고통도 많이 느끼면서 그리고 위로하고 세상의 느낌을 담은 그런 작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딸의 독백 함께 감상하시죠.
그럼 그걸 해석해 줄게. 들어봐. 바람의 탄원을. 천상의 구름 밑에서 태어나 갑자기 바람이, 바람이 들어와요. 잠시만요. 지금 머리가 막 날려서 잠깐 머리 정리만 잠깐만 하고요. 네, 시작할게요. 천상의 구름 밑에서 태어나 우리는 인드라의 번개에 쫓겨 먼지투성이 지구에 떨어졌어. 진흙투성이 땅이 우리의 발을 더럽혔지. 큰 길의 먼지와 도시의 매연과 음식과 와인의 악취와 인간들은 내뱉는 숨을 우리는 견뎌야만 했어. 우리는 넓은 바다 위로 솟구쳐 올랐지. 폐를 씻어내고 날개를 흔들고 발을 닦았어. 인드라 하늘의 주인이시여, 저희의 말을 들어주소서. 저희의 탄원을 들어주소서. 이 지구는 깨끗하지 않고 생활은 좋지 않고 인간들은 사악하지 않지만 선하지도 않나이다. 인간들은 잘 살려고 뭐든지 다 하지만 그저 한순간뿐이옵니다. 신의 입장에서 바라본 인간의 모습, 인간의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말한 대사예요. 정말 희곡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정말 작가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니까요. 어, 제가 픽한 대사는요, 오늘 인간들은 잘 살려고 뭐든지 다 하지만 그저 한순간뿐이옵니다. 좌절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떤 대사를 픽했는지 궁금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독백으로 찾아올게요.